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제가 영어를 정리하려고 보니까 사실 너무 많아서요. 최대한 하려고 했는데 시간도 없고 지금 당장 올려드려야 어쨌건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일 시험을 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일단 필요한 것만, 진짜 필요한 것만 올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꼭 여기 있는 영어 단어는 꼭 암기해 주세요. 일단 첫 번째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반의어인데요. 그래서 영어는 해석만 되면 맞추실 수 있으시니까요. 최대한 여기 나와 있는 영어 단어 외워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유의어예요. 유의어도 제가 시험에 나온 거랑 이제 나올 법한 것들을 생각해서 나름 넣었는데 일단 한번 보시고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부분 전체 관계어인데 이것도 제가 좀 더 이렇게 시험에 나오지 않은 거를 첨가하려고 하다가 제가 지금 너무 시간에 쫓기는 바람에 일단 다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시험에 나온 거는 제가 풀이 해놨고요. 시험에 안 나온 거는 일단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최대한 부분 전체 관계어라는 거 그냥 아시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일단 문제 가볼게요. 반의어, 유의어, 부분 전체 관계에 대해서. 자, 그럼 여기 보면 food와 피자니까 이거는 부분 전체 관계어겠네요. 그래서 animal, horse, vegetable, onion, 그리고 emotion, happiness니까 답은 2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dark와 bright는 반의어죠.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래가지고 positive, negative, hard, soft, wide, narrow. 그러면 답은 1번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full이랑 empty인데요. 아, full이랑 empty도 반의어네요. 그래서 반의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High, low, hot, cold, fast, slow. 그러면 tiny와 small이 됩니다. 됐나요? tiny하고 small은 유의어고요. equal과 same도 유의어. 그리고 danger과 safe는 반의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문제 이름을 제가 틀린 그림 찾기로 했거든요. 요 문제인데요. 그래서 요 문제들은 그냥 적혀 있는 거에서 뭐가 틀렸는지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데이트는 날짜, time은 시간, place 장소, 티켓 표, 그 다음에 달러 표시 있으면 가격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요일이랑 월 적어놨어요. 그리고 약자까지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암기하시고 가주세요. 그리고 여기 평일에 있는 weekdays랑 weekend 요 정도도 같이 암기해 주세요.
자, 그럼 문제 가볼게요. 여기 보면 데이트 있죠? 그래서 날짜, 전시 기간, 그리고 time 있죠? 그리고 place 뭐라 뭐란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티켓 나오죠? 자, 티켓에서 제가 아까 달러 모양이 있으면 그렇죠. 가격이 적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네. We are closed on 이라고 적혀 있죠. 이 closed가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휴관일입니다. 되겠나요? 자, 그 다음 또 가볼게요. 여기 보면 데이트, 행사 날짜, time, 행사 시간, place, 행사 장소. 됐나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일단 when, when이 날짜예요. 그래서 date가 when으로 바뀌기도 한다. 요거 아시면 되고요. 이거는 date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행사 장소 where, where 나오죠. where도 place와 동일하다는 거 아시면 돼요. 그 다음 행사 내용 what to do, what to do가 행사 내용이에요. 그래서 참가 자격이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속담인데요. 제가 일단은 시험에 나온 거는 다 정리를 했고요. 보기에 있는 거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시험에 나올 법한 것들을 적어놨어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나오면 좋겠지만 <laughs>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나와 있는 속담이라도 꼭 암기를 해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좀 암기하실 때는 이렇게 좀 편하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게 시간, time. 어? 아, time 아니요. 여기 time. 그리고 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way. 그 다음에 뭐 배움, learning. 그리고 나머지는 좀 어려운데. 네, 이건 어렵고 뭐 두 명, two. 그다음 better는 낫다. 그리고 judge는 판단. 그다음에 book이 이제 그 내용물이고 커버가 겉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그 다음에 네, 요런 느낌처럼 로마 하면 대표적인 나라라는 뜻.
됐나요? 그래서 이게 다 외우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적인 부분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나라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는데 이제 영어에는 devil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새 얘기 나오면 그냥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 소식, 소식, 뉴스, 뉴스. 됐죠? 그 다음에 누워서 떡 먹기던데 저희한테 떡은 외국으로는 케이크니까요. 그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drop, drop이 물방울, 그 다음에 정직, honest, 그 다음 좋은 약, 뭐 medicine, bid, 쓰다. 그리고 뭐 하나의 돌로 두 마리의 새, 하나의 돌. 그래서 이거는 일석이조예요. 일석이조. 자, 그럼 가볼게요. Time, time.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간다. 그 다음에 로마. 다른 나라에 가면. 그리고 혼자보다는 두 명이 함께 생각하는 것이 낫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숙어입니다. 숙어는 뭐가 나올지 몰라요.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일단 나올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제가 다 적어 놨고요. 이게 보통 지금 2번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끔 7번, 8번 중에 나오기도 해요. 8번에 나올 확률이 높네요. 그래서 2번, 8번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 최대한 요 뒤를 보시면 돼요. 뒤. 이해되셨나요? 뒤. 이렇게 팩트는 안 나오겠는데. As of, as, as. 그 다음에 at. 여기는 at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on, from, off, off. 여기는 with, from, at, for, off, at 이런 애들이에요, 지금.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로를 치시던지 어떻게 하셔서라도 요건 암기해 주세요. 자, 근데 요만큼 있어요. 끝이면 좋겠지만 사실 더 있어요. 그래서 총 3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캡처하셔서 보시던지 아니면 파일 다운받아서 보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A에서 Z까지 제가 나름대로 알파벳 순서대로 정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o는 to끼리, with는 with끼리, 뭐 in은 in끼리 이런 느낌처럼 모아서 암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어 단어 암기가 힘들다고 하셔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이게 제일 빨라요. Tend to 이렇게 읽어서 그냥 tend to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암기를 하세요. 그냥 한국말 암기를 하라는 뜻이에요. 이해했어요? Try on 시도해보다, 입어보다 이런 식으로요. 저희가 지금 영어까지 읽어가면서 영어 모양까지 알아가면서 암기하기에는 지금 쉽지가 않아요.
됐나요? 그래서 자, 벼락치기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제가 뒤에 이렇게 적어놨어요. 제가 이걸 하다가, 그러니까 이걸 다 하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하다가 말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하셔서 암기하라는 뜻이었어요. off는 off끼리, to는 to끼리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일단 제가 또 다음 영상 만들어야 돼서 일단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파이팅입니다.